할렐루야! 네. 주님을 사랑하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부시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했습니다. 오늘 이 노랑진 교회 예수님의 333 전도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피차 은혜를 나눌 때에 한 사람도 그저 왔다가 그저 돌아가지 아니하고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도 이제 전도왕이 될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긍정적인 그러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02년도에 히딩크 감독이라는 분이 우리 한국에서 월드컵에 나가면은 16강도 들지도 못했는데 그 감독이 와서 4강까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노랑진 교회 한국 전도 훈련원 원장 정민철 목사가 30년 동안 이 전도 훈련 노하우를 잘만 여러분들에게 해 드린다면은 이 빈자리가 깍깍 찰줄 믿습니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추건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에루살렘과 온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라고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했는데 성령 조만 받는 이 이유는 오직 전도하기 위해서 성령 충만 받은 줄 믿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너희와 함께 하신다고 했사오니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디엘 무디라는 사람 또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 또 여러 가지 세계적인 주의 종들을 보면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 받기 전에는 아주 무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은 세계는 나의 교구가 되고 대한민국은 나의 교구가 되고 이 노량진 서울은 나의 교구가 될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가운데 예, 여러분 연석국도 또영화도 뭐 운동선수도 모든 주인공이 한 사람이 있듯이 이 교회에서 성령의 충만함 딱한 사람만 주인공이 나오면 사도 바울과 같은 위대한 복음 전도자가 나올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 1분 동안 통성으로 다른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여러분 전 이 기도도 전문가가 돼야 됩니다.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 시간을 기도를 해도 기도줄을 못 잡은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단 1분을 기도를 해도 1분을 기도를 해도 기도줄을 잡는 방법은 눈을 감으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라봐야 되고 주님의 형상을 바라봐야 되고 오늘 이 시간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그러한 뜨거운 소원을 가지면 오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이 성령의 충만함을 더 이상 주지 마시옵소서 너무 뜨겁습니다. 그와 같이. 오늘 이 시간 우리가 1분 동안 통성으로 기도할 때 오늘 바람 같은 성냥, 불 같은 성냥, 생수와 같은 성냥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임할 줄 믿습니다. 오른손에 불, 양손에 불, 머리에 불러, 불러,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1분 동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간절히 기도하세요. 부로지저 기도하세요. 뜨겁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에는 이런 유관 나갈 수 없느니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을 네게 보여 주리라고 했사오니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아니하는 우리는 무능한 사람이 됩니다. 선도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저들에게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60년대, 70년대, 80년도에서 그 강력한 삼각산에서, 부르짖는 주의 종들의 간절한 기도를 오늘 이 시간 이 노랑진 교회도 에 성령의 부를 주셔서 한 영혼도 거저 왔다가 거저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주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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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뜨겁게 기도하세요 우리 일분 동안만 당성으로 기도합니다 성으로 기도합니다 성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역사야 주옵소서 역사야 주옵소서 더부르짖세요 다불어주세요 오늘 이 시간 아버지, 아버지 사도 바울이 성령의 불을 받았던 것처럼 디엘 무디가 성령의 불을 받고 아버지 세계적인 부흥사가 되고 세계적인 목회자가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저들에게 성령의 불을 주셔서 아버지 자 죽어가는 영혼들 전도할 수 있는 전도의 고령, 전도의 열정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살아 계셔서 이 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 전에 나올 때마다 이로부터 내리는 믿음 안에는 감격과 능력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고 결심하고 어, 전도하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수십 번 다짐하지만 마음은 온이로돼 육신이 연약하고 성령의 나의 힘으로도 능으로도 아니 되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아니하고는 아무것도 할수 없사오니 오늘 저들에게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가슴에 불을 주시옵소서 머리에 불을 주시옵소서 입술에 불을 주셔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 자들이 이제 날마다 나가면 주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 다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아버지 노랑진 교회를 축복하시고 이제 오늘 이 일일 전도 집회를 통해서 배가 부흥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순절 마가의 드락방에 성령의 불이 임했던 것처럼 저들에게 임지하여 주옵소서. 임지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다가 불을 받게 하여 주시고, 집에 돌아가다가 불을 받게 해주시고, 잠잘 때 불을 받게 하시고, 계속 성령의 불이 활화산처럼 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